최근 2년 안에 비트코인을 매수한 그 transaction은 거의 모두가 손실 구간에 있습니다. 2년 이전에 구입한 그 transaction의 주소는 수익 구간이고요. 여러 차례 방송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차트는 10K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트코인 사이클 상의 바닥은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연 이 비트코인 사이클은 외부, 매크로, 금리 이런 상황을 돌파해내고 독자적인 바닥을 다지고 올라갈 수 있을지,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 다가오는 23년 초반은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인지 한번 간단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하면 된다. 어제 그저께 멤버십 포스팅과 방송에서 아주 자세히 우리의 현재 위치, 단기적인, 그리고 우리가 들어갈 수 있는 포지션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진입을 해 있는 상태죠. 눈앞에 있는 이 매매, 수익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그 점 다시 강조드리고요. 패턴이라는 건 뭡니까? 과거에 역사적으로 반복되어 왔던 어떤 그 일정함을 하나의 그 이제 패턴으로 만들어서 그렇게 움직일 것이라는 걸 예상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지난 차트를 보게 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18년에 고점 2만 달러에서부터 이 3,000달러까지 하락을 했죠. 여기가 바닥임을 이미 지났으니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곳에서부터 바닥까지의 되돌림을 보았을 때 결국 바닥을 찍은 후에 이 첫 번째 236 구간을 돌파를 했다. 그리고 거기서 머무르다가 618을 찍고 다시 내려온 후 요 정도 선에서 머무르다가 올라갈 걸로, 이제 이거는 원래 그럴 움직임인데 코로나 때 한 번 더 바닥을 찍었죠. 중요한 점은 1.618 구간에서부터 시작된 랠리를 말씀을 드리는 거야. 이 지난 사이클의 top에서의 618 구간은 여기입니다. 바로 21년 1월, 20년 12월 대중들이 다시 코인 시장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몰리기 시작한 시점이죠. 유동성이 시작된 21년 1월, 20년 12월 유입이 된 후에 한번 구간을 찍고 올라가게 되는 건데, 흔히 말하는 스마트 머니, 이 이전에 좀 고인물들이랄까, 저 역시 그랬었고, 이때, 그리고 늦어도 이때쯤에 진입을 했었고요. 일반 대중분들은 이때쯤, 좀 심한 분들은 이때가 이제 되겠죠. 어쨌든 그런 건데 정확하게 618 구간에서 그 랠리가 시작되었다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매크로는 아직 바닥이 아니죠. 절대. 당연한 얘기인데, 비트코인 시그널 자체의 그 데이터는 사실 바닥을 가리키고 있는 시그널들이 몇 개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거 두 가지만 보면 realized cap, 실현가격 아래에 있었을 때가 바닥이었는데 지금 아래에 있다. 아래 내려온 지가 좀 됐다라는 점. 그리고 그것을 기초로 계산하는 mvrv, 제일 대표적인 온체인데이터죠. 요거를 봤을 때 지난 12년 그리고 15년, 19년과 거의 동일한 위치까지 내려왔다. 그걸 알 수가 있죠. 도착한 지 한 달 정도 된 이곳이 바닥이라면 23년 초 이 구간의 돌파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 기간은 한 3달 정도 됐어요. 돌파가 이루어졌고 최종 618 구간을 터치했다. 만약 이곳을 돌파한다면 29K를 넘는 거야. 근데 29K에 대한 얘기를 제가 했었었죠. 회원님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모든 게 베스트 시나리오로 올라간다면 29K다. 그러니까 이렇게 겹치는 거예요, 항상. 그때 제가 피보나치 얘기를 드린 건 아니지만 차트상으로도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어쨌든 돌파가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 618 구간까지 간다면 거기가 48K가 됩니다. 현 시점에서 이 21년에 1.618은 어디냐? 공교롭게도 많은 사람들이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10만 달러입니다. 10만 달러를 돌파를 차후에 24년이 되든 5년이 되든 하게 된다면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된다. 만약에 똑같이 움직인다면 그렇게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지난 5년간의 이 두 번의 패턴. 근데 공교롭게도 2014년, 그러니까 사실상 첫 비트코인의 반감기 그 사이클로 인한 고점을 찍은 이때의 고점과 그 반감기 저점을 똑같이 적용시켰을 때 동일한 움직임, 바닥을 다진 후에 첫 번째 구간의 돌파가 이루어지면서 상승이 시작되었다. 그리고 바로 1.618 구간을 돌파하면서 그 이후에 역시 많은 대중들의 유입과 함께 한번 retest를 거치고 랠리가 시작되었다. 이거 로그 차트로 볼게요. 중점은 618 구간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8년에 618 구간을 돌파, retest 하면서 랠리는 시작되었다. 역시 14년에 618 구간을 돌파, retest 하면서 정확하게 랠리는 시작이 되었다. 또한 바닥을 다졌을 때 세네 달의 구간을 거치고 236 구간의 돌파, 그게 이제 그 전환이 되는 거예요. 현 시점이 바닥이라면 랠리는 한 3달 안에 시작이 될 수 있다. 완벽한 이 상승, 그것은 618을 돌파하면서 시작이 될 것이다. 지금 추가 하락을 10명 중에 8명이 전문가 중에 말을 하고 있어. 뭐 다 10K야. 12K든 1K든 9K든. 뭐 사실 9K는 잘 얘기를 안 하는데 저는 뭐 반년 전부터 9K를 말씀을 드리고 있고, 21년 아니 20년 10월, 지금 이미 11월이야. 돌아간 게. 모두가 9K, 10K, 11K를 말하고 있다라고 했을 때 현 시점이 바닥일 가능성이 있단 말이야, 분명히. 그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여지는 있다라는 것이고, 이곳이 바닥이라고 했을 때 그 그림, 이 모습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더 중요한 건 현 시점 단기 움직임과 단기 매매다. 한번 할 때마다 50, 60, 90%, 100%의 수익을 올리는데 뭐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가지고 뜬구름 잡는 얘기만 하면 안 돼. 할 거 하면서 큰 그림을 준비를 해봅시다.